천구백십이 년 경원선은 연천역까지 개통되었습니다. 이곳에는 철마가 물을 마시며 잠시 쉬어가던 연천역이 있습니다. 철길을 따라 사람과 물자를 쉼없이 전국으로 실어 날랐던 경원선 기차는 지친 몸을 달래고 마른 목을 축이고 이곳 연천에서 북녘 땅 원산까지 달렸습니다. 남북이 분단되었던 아픔의 시기를 겪고 전쟁의 상흔을 온몸으로 받아냈습니다. 지난 칠십 년간 기차는 잠시 멈추었지만 이제 철마가 연천을 달리고 싶다는 간절한 꿈이 바로 오늘 실현되었습니다. 담대한 도전으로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의 연천을 위해 새로운 시작을 약속합니다. 우리 모두 다 함께 미래로 나아갑시다.